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한국이엘앤코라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용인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는 1200평에 직원은 한 23명 정도 있습니다. 저희는 2차 전지와 반도체 세정 장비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2차 전지 배터리 쪽 관련돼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오면 충방전 시스템을 할 수 있는 지그를 설계에서부터 가공까지 조립까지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한쪽 파트에서는 반도체 세정 장비라 해서 웨이퍼를 세정하는 장비를 저희가 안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들을 가공도 하고 용접도 해서 납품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주요 거래처는 P&E 솔루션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세메스 쪽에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부분들이 반도체 세정 장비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들을 일부 부분만 저희가 가지고 나왔고, 저쪽에는 저희가 2차 전지 배터리 쪽을 충방전하는 지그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자체적으로 원 소재서부터 설계서부터 가공, 조립, 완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타 업체보다도 임가공을 줘서 외주를 줘서 이렇게 받아서 플러스 알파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자체적인 기술력으로 전부 다 할 수 있고 자체적인 설비로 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타 업체보다 단가, 납기 이런 부분에서는 다른 회사보다는 월등하다라고 놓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중국 웨이하이라는 곳에 저희가 지사가 좀 있습니다. 그쪽 지사에서 대량 물건을 생산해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값도 싸고 훨씬 더 품질도 우수한 제품으로 납품을 할 수 있습니다. 회사 목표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아이템이 2차 전지와 세정장비 쪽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조금 더 매진을 해서 대한민국의 아마 1등 기업으로 성장하는 게 저희 회사 목표고요. 추후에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자체 자사 브랜드로 제품을 만들어서 나가는 게 최종 목적입니다.